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게이밍 기어, 이 단어를 들었을 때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떠오르실 거예요. 뭐 게이밍 기어에는 게이밍 마우스도 있고요, 게이밍 키보드, 게이밍 헤드셋, 그 외에 굉장히 여러 가지 물건들, 어, 이런 것들을 게이밍 기어라고 하는데요. 게이밍 스마트폰, 어, 굉장히 많이 들어본 단어기도 하지만 또 막상 생각하려고 하니까 뭐 딱히 생각이 안 나기도 하죠. 삼성이나 엘지에서 게임을 집중적으로 어, 하기 위한 용도로 스마트폰을 내놓은 적은 뭐 제 기억에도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요. 자, 그래서 오늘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채널에서 몇 번 소개를 했었던 어, 그러한 브랜드의 최신 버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제품은요, 우! 자, 바로 블랙샤크 포입니다. 아, 이 제품 제가 아직 뜯지 않은 따끈따끈한 미개봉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언박싱 해보고요. 뭐 간략하게 스펙, 뭐 디자인, 어, 요 정도만 확인을 해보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체하지 말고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Let's get it! 아, 지금 약간 날이 밝으려고 하는데 촬영은 다 끝냈습니다. <laughs> 그런데 어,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중간에 꺼졌더라고요. 배터리가 없어서 말이죠. 아, 이거 참, 예. 했던 말 또 하게 생겼습니다. 아, 그래도 뭐 또 해야죠. 어쩌겠습니까? 그죠? 어, 일단 언박싱은 어, 이전에 제가 다 하긴 했습니다. 어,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은 뭐 설명서, 그리고 케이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본체, 이제 본체를 드러내면은 어댑터 케이블, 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반적인 스마트폰의 패키지, 어, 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어폰은 포함이 되지 않았는데요. 이제 이어폰이 없는 대신에 케이블하고 어댑터가 있기 때문에 어, 뭐 일반적으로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뭐 추가로 무언가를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댑터 같은 경우는 육십칠 와트시까지 이제 충전이 되고 케이블 길이는 뭐 넉넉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아까 얘기한 이 케이스, 어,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어, 생각보다 얇습니다. 어, 굉장히 잘 휘어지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충격 방지보다는 어, 스크래치 방지를 위한 용도가 조금 더 맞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떨구면 그냥 깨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디자인을 확인해 보자면은 예전에 그 블랙샤크 라인업들을 쭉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은 그때는 굉장히 좀 화려했습니다.
어, 나는 게이밍 스마트폰이야. 나는 정말 게임을 위해 태어났어.
그런 느낌이 좀 강했기 때문에 뭐 엘이디로 도배가 되어 있었고 여러 가지 패턴들, 뭐 라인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거든요. 그런데 이 블랙샤크 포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간결해졌습니다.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얼핏 보면은 일반 스마트폰하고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뒷판에 로고가 있고 블랙샤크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아, 저게 블랙샤크 포구나, 뭐 이 정도 알 수 있는 느낌이죠. 그리고 이렇게 무광, 이게 무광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반무광입니다. 반무광. 유광과 무광의 사이, 그 정도쯤 되기 때문에 뭐 두 가지의 장점이 고루고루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뭐 고급스럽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지문도 조금 덜 묻기도 하고요. 어, 그러한 장점들이 섞이지 않았나 뭐 생각이 들고, 자, 무게를 재보면 뭐 가벼운 편은 아니죠. 예, 무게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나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육각형으로 어, 처리가 되어 있고요. 뭐 카톡티는 약간 되어 있습니다. 약간. 그렇기 때문에 뭐 바닥에 놓고서 뭐 이렇게 흔들리거나 뭐 그런 거는 딱히 없어요. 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죠. 그리고 렌즈는 세 개가 있고 엘이디는 하나가 있습니다. 렌즈는 뭐 표준, 광각, 망원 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겠죠. 카메라에 포커스를 둔 스마트폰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요 성능이 뭐 그렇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어, 그냥 요즘 스마트폰 트렌드에 맞춘 이렇게 세 개 세트, 어, 요렇게 묶어놨다. 어, 뭐 그 정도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측면 쪽을 쭉 보면은 여기에 스피커 이렇게 있고요. 충전 단자 있고, 그리고 오디오 잭이 있습니다. 어, 이 오디오 잭이 들어갔기 때문에 유선 이어폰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이게 게이밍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사운드 플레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선 마우스를 필히 써야 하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남겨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의 버튼을 보면은 유심 트레이가 있고 이 볼륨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전원 버튼이 있고, 그리고 이 스마트폰이 왜 게이밍 스마트폰인지 불릴 수 있는 그러한 버튼들이 두 개가 존재하는데, 자, 이렇게 이쪽에 있는 버튼들을 제껴주면은 트리거가 나옵니다. 예. <laughs> 좌측 트리거가 있고 우측 트리거가 있어서 게임을 할 때 굉장히 편하게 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이 트리거 눌러보면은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뭐 흔들리는 거야 뭐 그럴 수 있다고 쳐도 이 눌렀을 때 아, 뭔가 조금 허접한 느낌이 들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요. 막상 눌러보니까 어, 그런 느낌 전혀 없습니다. 오, 좋아요. 예, 좋습니다. 어, 확실하게 딸깍거리고요. 피드백도 좋고요. 어, 눌렀을 때 뭐 너무 깊게 눌러올 필요도 없고 이 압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닫을 수 있는 어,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어, 필요할 때는 꺼내 쓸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다녔을 때 눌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닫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게 진짜 게이밍 스마트폰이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이 트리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하자면요. 원래 이 트리거가 블랙샤크 쓰리 때는 프로 모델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프로 모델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팔백 달러가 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비쌌었는데 지금의 이 블랙샤크 포로 넘어오면서는 이제 라인업에 상관없이 전부 이렇게 들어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펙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면은 어, 제가 구매한 모델은 팔 기가바이트 램에 저장 장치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예요. 그리고서 스냅드래곤 팔칠공을 사용했습니다. 블랙샤크 포의 일반 버전이기 때문에 스냅드래곤 팔칠공이 들어갔고, 프로 모델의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팔팔팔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이제 해외 버전에 들어간 에이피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성능이 좋은 모델인데, 이러한 성능을 통해서 이제 노멀 버전과 이제 프로 버전 이렇게 급 나누기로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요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스냅드래곤 팔칠공으로도 여러 게임들을 쾌적하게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저렴하게 살 거면은 노멀 버전, 어, 아니야 나는 무조건 끝판왕이야 팔팔팔 써야 돼, 그런 분들은 프로 버전 어, 요렇게 어, 구매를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아주 자랑스럽게 예, 삼성전자 이포 아몰레드가 들어갔습니다. 저는 블랙샤크를 구매했지만 그래도 삼성전자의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은 예, 애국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게 그래, 아, 그래도 삼성 제품을 사는 게 낫겠죠? <laughs> 해상도는 풀에이치디 플러스, 그리고 주사율은 굉장히 부드러운 백사십사 헤르츠가 들어갔습니다. 터치 샘플링은 칠백이십 헤르츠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 말은 굉장히 부들부들한 화면, 그리고 입력도 굉장히 빠른 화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연 속도도 팔 밀리세컨드 정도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라고 하면은 진짜 게이밍 스마트폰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배터리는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 충전은 최대 백이십 와트까지 지원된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칠 와트시가 조금 부족하다 어, 이러신 분들은 백이십 와트짜리 어댑터를 사서 이제 쓴다고 하면은 굉장히 빠른 충전 속도를 어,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격은 사백사십구 달러, 어, 원화로 계산을 하면요 오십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인데요. 팔 기가바이트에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그리고서 스냅드래곤 팔칠공 이러한 스펙이 들어가는데도 오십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기 때문에 어, 저는 구매를 하면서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프로 모델이 훨씬 더 좋긴 한데 프로 모델 같은 경우는 훨씬 더 비싸거든요. 노멀 모델을 구매를 해도 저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이걸 얘기를 안 했구나. 이 보면은 깨알같이 그래도 보호 필름이 붙어 있어요. 이런 것도 굉장히 소소하지만 혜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원래 새벽 네 시쯤에 촬영이 끝났는데 이 마이크의 배터리가 떨어지는 바람에 이제 추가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일곱 시가 넘은 것 같아요. 지금 뭐 뒤에 보면 아시겠지만 해 다 떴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박싱으로 보여드린 블랙샤크 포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제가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본 다음에 이 제품의 리뷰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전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게이밍 스마트폰 하면은 몇 개 안 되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트리거가 박혀있는 블랙샤크 포 빨리 사용해보고 리뷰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